안녕하세요, 공감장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이사를 해야 될 때 실제 현장에서는 어떠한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갑자기 이사를 하고 싶을 때 집주인에게 나 이 집 마음에 안 드니까 보증금 빼주세요. 나 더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고 싶으니까 보증금 빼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가장 많은 핑계는 이직을 하게 되어서입니다. 제가 갑자기 이직을 하게 되었는데 보증금 좀 빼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럼 집주인들이 아이고, 더 좋은 직업을 구하셨나 보네요. 얼른 이사 준비하시고 짐 빼시는 대로 제가 보증금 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집주인은 없습니다. 대부분의 집주인은 아, 네, 그럼 직접 빼고 나가시면 돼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일 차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죠. 그렇다면 다음 방법으로 넘어갑니다. 빠르면 하루, 길어도 한 달 안에는 집이 빠질 것 같다. 그러면 직접 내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집 근처 공인중개사나 다방, 직방 등을 검색해서 집 주변에 광고를 내는 부동산 몇 곳에 전화를 해서 방을 내놓고 손님이 오길 기다리면 됩니다. 만약 먼저 이사할 상황이 된다면 이사를 하고 짐을 몇 개 남겨놓고 방을 비워두시는 게 조금 더 빠른 거래가 됩니다. 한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리자면 공인중개사에게 방이 빨리 거래가 된다면 수수료 플러스 알파를 주신다고 하시면 다른 방보다는 그 방을 먼저 신경 쓰게 됩니다. 같은 일이라도 수수료를 더 많이 주는 쪽을 신경 쓰게 되어 있으니까요. 근데 이것도 싫다. 그럼 다음 방법으로 넘어갑니다. 집주인과 다른 방향으로 협의를 봅니다. 제가 좀 급해서 그런데 두 달치 월세와 중개 수수료를 드릴 테니 보증금을 빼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정중하게 물어봅니다. 보통 집이 잘 빠지는 경우에는 집주인이 대부분 들어줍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두 달 월세와 중개 수수료로 보통 합의가 되나 밑져야 본전이라고 처음엔 한 달 월세부터 이야기해 보시면 됩니다. 한 달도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니까요. 이것도 저것도 다 안된다. 그럼 주변 지인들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주변에 집 구하는 사람 은근히 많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말합니다. 내 집에 들어오지 않을래? 이렇게 해서 집주인에게 소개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야, 이때까지 월세만 내고 살아. 보증금은 내가 나중에 받아갈게 라고 하시는 분이나 진짜 급하신 분들은 내가 월세를 조금 보태줄 테니 여기서 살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정 안 되는 경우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해야 됩니다. 집주인도 안 들어주고 직접 내놔도 안 나가고 이 개월 월세를 준다고 해도 싫다고 하고 주변에 지인도 없다면 어쩔 수 없이 계약 종료 시까지 월세를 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러니 위의 방법들이 잘 안 통한다면 집주인에게 간곡하게 부탁하던지 공인중개사에게 수수료를 더 주던지 집주인과 세 달치 월세로 협의를 하던지 주변 지인에게 더 솔깃한 제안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집을 구하면 거의 대부분이 최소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집을 구할 때는 조금 더 신경 쓰고 앞으로의 일정까지 생각해서 적당한 위치와 적당한 가격으로 집을 구하셔야 저런 꼴을 안 당합니다. 집주인과 합의, 직접 내놓고 이 개월 월세, 지인 찬스, 포기 단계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오늘 시청하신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